여러분, 명상은 처음부터 편안하고 행복하고 마냥 좋기만 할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명상은 마음이 고요해지고 힐링, 힐링이 되는 것이라던데 왜 나는 더 힘들지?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명상은 처음부터 재밌고 감사한 시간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처음에는 앉아있는 것도 쑤시고 아프고 저리고 어렵고 지루하고 때로는 괴롭기까지 합니다. 이게 그렇잖아요. 자동차 운전에다 제가 많이 비유했잖아요. 운전할 때 처음에 행복했습니까? <laughs> 차를 마음대로 몰고 자유롭게 많이 다닐 수 있습니까? 그렇지 못합니다. 처음에 운전하면 참 뭐, 뭐 팔에다 힘을 주고 굉장히 피곤하죠, 오히려. 근데 숙달이 되면 나중에 손가락 하나로도 이 핸들을 돌릴 수 있고, 뭐 언덕에 올라오면 저절로 악셀을 밟게 되고, 또 서야 될 때는 나도 모르게 이미 브레이크를 이렇게 자동적으로 내 몸을 움직이듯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오랫동안 운동을 하지 않던 사람이 갑자기 헬스장에 가서 스트레칭을 하면 몸이 시원하기보다는 뻐근하고 아프고 그렇죠. 그게 몸에 좋은 거지만, 하지만 그건 몸이 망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그동안 쓰지 않았던 근육을 이제야 깨우기 때문에 뻐근하고 아프고 한 것입니다. 명상도 똑같습니다. 우리는 평생 이 생각을 멈춰야만 되는 것이 바로 명상이잖아요. 뭐 <laughs> 모든 게 다 생각을 멈추는 것이잖아요. 좌선도 그렇고 참선도 그렇고 염불도 그렇습니다. 사실은 평생 생각을 멈추는 연습을 거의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걸 왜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루 종일 걱정하고 계획하고 뭔가 어떻게 어떻게 오늘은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되겠다. 그 다음에 뭐 뭔가를 한 것에 대해서 반성하고 후회하고 또 누구하고 비교하고 분석하고 살아왔어요. 그런 두뇌에게 갑자기 야, 가만히 있어봐. 아무 생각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 마음을 푹 쉬어. 그러면 두뇌는 더 시끄러워져요. 더 발버둥 치고 더 막 생각을 하고 막 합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명상이 힘들다고 느껴질 때 나는 명상이 안 맞아라는 결론을 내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건 실패가 아니라 연습이 시작되었다는 신호로 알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바로 두뇌와의 대화입니다. 두뇌는 우리가 하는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어요. 재밌는 점은 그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를 잘 구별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뇌는 내가 기쁘지 않은데도 막 웃잖아요. 그러면 행복 호르몬을 분비해요. 뭣도 모르고 나는 실제로 굉장히 불행한데도 불구하고 막 웃었다 그랬더니 아이 그거 주제 파악도 못하고 행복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정말로. 아침마다 거울을 보면서 나는 오늘, 오늘도 피곤하다. 나는 늘 지쳐있다라고 말하면 몸으로, 몸은 실제로 무겁게 반응합니다. 반대로 괜찮아, 오늘은 점점 좋아질 거야 라고 말하면 에너지가 조금이라도 달라지는 경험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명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명상을 하면서 힘들다고 느낄수록 우리는 두뇌에게 계속 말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야, 명상은 재밌는 거야. 명상은 나를 행복하게 하는 방법이야. 명상은 결국 끝에 가서 나, 나의 잡념을 다 없애고 나를 부처님이 되게, 내가 원래 부처였다는 사실을 알게 해주는 것이야. 지금 이 순간은 나를 회복시키는 시간이야. 뭐 이렇게 말해주면 처음에는 어색하고 거짓말처럼 느낄 수도 있지만 반복이 자꾸 반복하게 되면 그 말은 잠재의식 속까지 깊이 쑥 스며들게 됩니다. 그리고 잠재의식은 그 받은, 반복적으로 받은 그 신호를 전신 세포들에게 신호를 보내요. 아, 이건 안전한 시간이구나. 아, 이건 즐거운 활동이구나 라고 알게 뭐 그렇게 세팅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다시 재배치를 해줘요. 마치 어린아이가 새로운 음식을 처음에는 거부하다가 계속 긍정적인 경험을 하며 그것이 맛있고 영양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결국 좋아하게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명상이 힘들다면 그만두지 마세요. 대신 말해주세요. 두뇌에게, 몸에게, 그리고 나 자신에게 명상은 재밌는 거야. 명상을 하면 진짜 죽을 때 바로 천국을 갈 수 있고 높은 경지에 오를 수 있고 다른 세상에 있는 세파에 흔들리지 않고 번뇌 때문에 내가 괴로워하지 않고 돈이 백억 원을 내가 잃었다 하더라도 그렇게 슬퍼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바로 백억 원보다 더 많은 돈을 벌 수도 있는 것이 명상을 하는 방법이야 뭐라고 계속 얘기하는 것입니다. 명상은 재밌는 거야. 명상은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
그렇게 계속 입력을 시킨다면, 잠재의식 속에다가 입력을 시킨다면 여러분의 명상을 조금씩 바꿔놓을 것입니다. 이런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냥 하는데 왜 안 되는지만 자꾸 생각해요. 요령을 모르고. 처음에 운전하다가 운전이 얼마나 힘들어요. 처음에 운전하고 나가보십시오. 초보 운전자가 시내에다가 어디 차를 세웠다가 어떻게 빠져나올까? <laughs> 주차하는 게 큰 걱정이잖아요. 오히려 또 장거리 운전한다면 야, 그 사고나 나지 않을까 뭐 별의별 생각을 다 합니다. 그렇지만 숙달된 사람은 그렇게 생각 안 하죠. 그냥 안전하게 집중해가지고 가면 되겠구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처럼 이게 자기 스스로를 자신을 잘 달래면서, 우리는 두뇌가 아닙니다. 우리가 두뇌처럼 두뇌라고 생각하지만 두뇌 속에 다시 교묘하게 잠재해 있는 우리의 자성, 자성을 찾아내는 것이 우리의 명상의 목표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계속 두뇌로 하여금 명상이 좋은 것이라는 것을, 제가 책을 한 권 썼다 그랬잖아요. 칭기스칸 학습법이라는 저런 책을 한 권 썼는데요. 그 책에 보면 어머니가 아이한테 공부를 잘하는 것이 참 좋은 것이다 하고 책을 보려면 칭찬해주고, 책을 보고 아이가 뭘 들었, 들고 얘기해주면 자기는 다 알아도 잘 들어주고, 책 보는 것만 보고 굉장히 칭찬해주고, 공부를 잘하면 떡이 나오고 밥이 나오고 나중에 큰 지위를 받을 수 있고 지식도 많아져가지고 사는 사람들보다 위 리더가 될 수 있고 뭐 이런 좋은 얘기를 어릴 때부터 세뇌교육 하듯이 잘 입력시켜준 애들이 공부를 잘해요. 그런데 부모가 그런 건 설명 안 하고 강제로 공부시키려는 애들은 서로 원수지간이 됩니다. <laughs> 공부, 공부를 오히려 더 싫어해줘 버려, 애들이. 우리 두뇌도 그렇다는 사실을 반드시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